영성의 발전을 갈망하라. 정원 지음 19장 은혜 후에 실족 그 이유는? 우리의 영혼이 전에 없었던 새로운 은혜의 세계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아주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그 은혜와 감동은 순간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 것이 보통입니다. 지속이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때로는 은혜를 경험하기 이전보다 더 깊은 수렁과 절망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는 영성 집회를 인도하고 난 후에 사람들이 새로운 주님의 풍성하심과 은총을 경험하고 누린 후에는 그 감격이 사라지기도 전에 거의 예외 없이 시험을 겪는 것을 오랜 경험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미터기 연결이 종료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은혜의 경험 후에 그러한 시련이 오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러한 고통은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것일까요? 어떤 이들은 그 은혜 후에 시련을 두려워하여 그냥 은혜의 세계에 들어가지 않고 평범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하기도 합니다. 마귀의 비유를 거슬리지 않고 영적 전쟁에 휘말려 들어가지 않고 조용히 살겠다고 하기도 합니다. 천국에서 큰 상급이나 면류관을 기대하지도 않고 그저 먹여주고 재워주기만 하면 된다고 이 땅에서 갈등 없이 어려움 없이 조용히 살게 해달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원해도 이 땅에 그런 평안은 없습니다. 아무리 마귀하고 타협하고 마귀가 싫어하는 전도나 기도에 열심을 내지 않는다고 해도 깊은 은혜의 세계에 들어가지 않아도 그는 주기적으로 시험을 겪으며 땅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주기적으로 넘어지게 되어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 동안 천국과 지옥이 비슷한 힘을 가지고 우리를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이의 영이 현재 자신이 속해 있는 영적 수준에서 어느 정도 상승하게 되면 올라간 만큼 지옥의 영들은 그를 힘껏 잡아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반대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속한 영계보다 더 낮은 곳으로 떨어지게 되면 천국에서 우리를 열심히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것이 죄와 약함이 있는 곳에 치유와 은총이 전해지며 은혜가 있는 곳에 실족과 시험이 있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영적으로 상승하다가도 어느 수준에서는 다시 하강을 하기 시작하게 되며 또한 영적으로 떨어지다가도 어느 수준에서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타원형을 그리면서 우리의 영혼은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순간에 어느 분량까지 이상은 떨어지지 못하게 되며 또한 갑자기 어느 수준 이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생각하기를 영적으로 어느 정도 깊은 곳으로 성장하게 되면 더 이상 유혹받지 않고 실족하지 않으며 주님의 음성도 분명하게 듣고 시험도 흔들림도 없는 상태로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 동안에는 결코 완전한 확실함과 안전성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많은 은혜를 경험하지만 그에 비례해서 지옥의 영들의 공격과 미혹의 분량도 증가하며 아무리 영적으로 발전해도 주님은 우리 그 자신을 우리에게 완전히 계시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 확실하고 온전한 단계가 있다면 그의 영은 더 이상 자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고 추구할 때 주님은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되는 안정된 단계란 이 땅에는 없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우리에게 항상 작용을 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영적 수준이나 상태에 따라 천국과 지옥의 도구로 쓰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좋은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어둠으로 떨어뜨리는 도구로 쓰여지든지 아니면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을 빛으로 끌어올리는 도구로 쓰이게 되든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의 경험이 부족하고 빛으로 충만하지 않다면 우리는 사람들을 실족시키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가 나쁘다면 우리는 그만큼 어두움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는 어둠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머리로는 믿지만 심령에 별로 다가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내가 잘 알고 나보다 더 늦게 믿고 있는 사람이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열심히 간증하고 그분의 은총을 마구 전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기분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왠지 그의 기쁨에 초를 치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주님께 왜 누구에게만 은혜를 베풀고 차별하십니까? 그런 식으로 항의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에게 퉁명스러운 반응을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에게 너무 감정에 들떠 있는 거 아니야? 하는 반응을 보일 수도 있겠지요. 물론 그 말 자체는 옳지만 그 말을 하는 동기는 옳지 않습니다. 자, 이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영혼이 어둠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속해 있는 어둠으로 같이 떨어뜨리기를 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영적 상태는 아주 메마르고 썰렁한데 우리 교회의 어느 성도가 어디에서 은혜를 받고 왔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다른 성도들을 불쾌해질지도 모릅니다. 사역자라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역자들은 그들의 기쁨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그러한 기쁨을 누리기 않기를 원하며 내가 지금 어두운 곳에 있다면 그들도 그러한 상태에 같이 있기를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빛 가운데 있지 않을 때 우리는 좋든 싫든 어둠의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 대신 주님 자신보다 교회나 소속 단체에 더 애착을 가지고 있다면 그럴 가능성은 더욱 높습니다. 마음이 외로운 상태에 있는 사람은 즐거운 표정을 지으며 기뻐하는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더 외로워집니다. 크리스마스와 같은 날 명절에 혼자 있는 이들은 그래서 외로움을 더 크게 느끼는 것입니다. 애인이 없는 이들은 애인과 함께 즐거운 데이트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속이 상합니다. 배가 아픕니다. 마음이 슬픈 사람들은 즐겁게 지낸 이들을 보면 화가 나고 더 슬퍼집니다. 어두움의 상태는 빛을 보면 속이 상하고 불편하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억지로 술집에 끌려간 신자들에게 불신자들은 술을 마시게 하려고 무진애를 씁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할까요? 그것은 그들이 지옥과 어두움 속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있는 어두움 속에 사람들을 떨어뜨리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들 자신은 알지 못하지만 혼자서 지옥에 가는 것이 너무나 외롭기 때문에 그 길로 다른 이들을 끌어들이고 싶어 합니다. 자신이 어둠에 속하는 사람은 어떠하든지 그것을 전파하고 싶어 합니다. 지옥은 끝없이 사람들을 그 어둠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그 도구로 사람들을 사용합니다. 이용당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지옥의 도구로 쓰이는 것을 알지 못하지만 빛을 모르는 사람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인도하는 지옥의 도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두움에 속한 사람이 다른 이들에게 빛을 줄 수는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신자와 불신자의 사랑이나 결혼은 어떨까요? 어떤 불신자가 있습니다. 물론 그는 지옥과 어둠에 속해 있습니다. 그가 어떤 신자를 사랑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의 사랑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그는 최선을 다해서 그가 사랑하는 사람을 그가 속한 지옥계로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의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진실한 애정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의 바람과 상관없이 그는 그의 연인이나 배우자를 지옥의 어두움으로 끌어당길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어두움의 왕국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를 빛의 세계로 끌어당길 것입니다.
그가 좀 더 힘이 강하고 빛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그는 자기가 있는 곳에서 상대방을 강하게 끌어당길 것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 빛과 어두움의 전쟁을 하며 한 사람은 다른 한쪽으로 끌려갈 것입니다. 만약 어느 한쪽으로 통일되지 않는다면 그러한 만남이나 삶에는 끊임없는 전쟁이 계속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삶은 근본적으로 빛을 위한 것입니다. 그의 먹는 것, 입는 것, 일하는 것, 말하는 것은 모두 주님과 빛과 천국을 위한 것입니다. 물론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가운데는 빛과 주님의 경험이 없어서 실제적으로 세상과 어두움의 연계 속에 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이들은 실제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은 근본적으로 지옥을 위해서 말하고 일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의 사랑도 선함도 의리도 정도 사실은 모두 지옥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는 알지 못하겠지만 그의 모든 재능이나 선행, 지성, 감정, 열정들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끌이는 데 쓰이게 됩니다. 우리는 눈을 뜨면 뜰수록 현실 삶의 배후에 있는 영적인 치열한 전쟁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는 휴전도 없습니다. 1분 1초 오직 주님을 바라보지 않는 순간 어둠의 영들은 움직이며 덤벼듭니다. 사람을 통하여 사람을 실족시키고 주님의 사랑과 천국에서 멀어지도록 온 힘을 다하여 공격합니다. 당신이 진정 주님을 사랑하고 추구한다면 당신은 지옥을 대적하고 지옥의 어둠 속에 있는 영혼들을 당신이 속한 빛의 세계로 이끌려고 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그러한 상태에 있다면 어두움의 세력으로부터 공격을 받지 않으리라고 마음을 놓지 마십시오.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누가 가장 방해가 되는 사람인지 아니면 별로 위협이 되지 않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잘 압니다. 교회사를 보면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은 핍박을 받으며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그 배후에는 어둠의 공격들이 있는 것입니다. 사역자들의 빛의 실제와 영적 세계의 실제를 모르는 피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들은 어둠의 세력에 대해서 사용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사람의 영광을 얻는 것이냐 권세를 가지는 것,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다면 그들은 악한 영들의 역사를 분별할 수 없으며 이길 수 없습니다. 순결하지 않은 교회는 영적 전투에 대해서 너무나 무기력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아도 많은 종들의 경우를 보아도 나의 경험으로 보아도 주님께 속한 사람을 많이 어둠 속으로 떨어뜨리고 고통스럽게 했던 이들은 결코 불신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은 자신이 주님을 사랑한다고 믿으며 주님을 향하여 열심히 있다고 믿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악한 사람으로 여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으로 어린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이 주님의 빛으로 충만하지 않고 우리의 영과 우리의 삶 속에 어두움을 가지고 있을 때 얼마든지 어둠의 영들이 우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경고를 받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에 우리는 항상 영적 상승과 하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은혜 후에 시련과 공격이 찾아오며 넘어짐 후에는 위로와 은총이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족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겸허한 마음으로 계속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주의 은혜와 빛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야 합니다. 그렇게 빛에 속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빛에 속한 사람이 될 때 우리는 빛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천국과 주님의 은총을 나누어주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낮고 어두운 영에게 속하여 있다면 우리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며 실족시킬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비참한 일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실제와 은혜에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과 영광의 실상을 알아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종교적 열심이 있었으나 그 실제를 가지지 못하자 자기의 세력을 잃지 않기 위해 사람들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주님을 죽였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행하면서도 아무런 느낌을 없었습니다. 실제가 없다는 것은 그처럼 무서운 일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빛과 어두움의 영적 전쟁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의 영은 때로는 상승하고 때로는 떨어집니다. 그러므로 올라간다고 느껴질 때 조심하고 넘어져 있다고 느낄 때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지옥도 우리를 끌어당기지만 천국에서도 많은 능력과 은총을 우리를 둘러싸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교회는 많고 신자들은 많으나 실제적인 천국과 주의 임재를 누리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어둠의 영들이 많이 역사하고 있어서 신자들의 영성이 많이 혼탁하고 둔감하고 어두우며 주님의 임재와 거룩한 영광에 잠긴 이들은 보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 천국의 역사, 빛의 역사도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 빛의 영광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영광과 빛으로 가득하여 그 영광의 세계를 공급하는 실제적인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천국이, 주님의 영광이 이 땅에 가득하게 임하기를 나는 간절히 기도하고 사모합니다. 주님, 이 땅에 당신의 빛, 당신의 사랑, 당신의 사역이 충만하고 또 넘치게 해주십시오. 주의 풍성하신 자비와 은총을 나는 신뢰하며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아멘.